나리야! 가자!
성님, 가시죠!
마을이 좋고 좋고
인심도 좋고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이젠 살러와. 예!
마음이 젊어지는
행복한 고령으로
살러오세요! 자연이 하루가 다르게 푸름을 더해가는 계절. 오늘은 고령으로 살러가 봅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고령으로 왔네. 저희가 지금 살러 다닌 지가 일 년이 넘었는데 고령은 처음이죠?
맞아요.
그만큼 오늘 더 특별하고 뜻깊을 것 같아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근데 뒤에 풍경 너무 예쁜데 여기.
진짜 예쁘죠?
네.
구름이랑 하늘 봐요.
가시죠.
고령으로. 자, 저와 성님이 살러 갈 마을은 고령군 덕곡면하고도 노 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나리 씨.
네, 반갑습니다.
최성 씨, 반갑습니다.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아니에요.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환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마을의 이장님이신가요?
네, 네.
오! 그럼 여성 이장님.
네.
우리 이장님, 저희가 고령에도 왔잖아요.
음.
음. 마을 자랑 한번 해주십시오.
저기 앞에 산이 상비산인데, 네, 코끼리 형상을 닮았다고 해서 어, 앞에 저수지가 있는데 코를 이렇게 박고 있는 형상이에요.
상비산.
그 옛날에 한 고승이 지나가다가 저 코끼리 형상의 산을 보고 쥐가 있어야 평화로운 마을이겠구나라는 얘기를 하고 지나갔대요.
음.
아무리 큰 동물이지만 작은 쥐가 있음으로 해서 서로의 형평을 맞춰가지고 뭐 이렇게 평화를 줄 수 있는 네, 뭐 약간 그런
균형을 맞춘다.
균형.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쥐서자에 머무를 유자를 붙여서 서유재라는 명칭을 붙여놓고 갔는데 지금은 서유재, 서유재, 서우재라는 이름으로 우리 마을이 명명되고 있습니다.
어허.
어, 어쨌든 뭐 보시기에 경치가 우선 좋고, 공기 좋죠.
그죠.
그리고 뭐 동네 인심 좋고 가격에 맑은 물도 흐르고 뒤에 가야산이 있어서 또 경치도 좋고 새소리 들리죠.
네. 어.
오늘도 바람도 너무 좋고 아주 좋은 날 잘 찾아왔어요.
어, 음.
오늘 하나 땅 하나 집어놓고 갔어요.
아니 자꾸 제 눈동자 보이시죠?
와.
돈 땡땡그랑.
그러니까. <laughs> 마을에 들어서자 수백 개의 장독대가 저희를 반겨줍니다.
음.
장독대 엄청 많아요.
야, 아니 나리 씨 구수한 냄새 나죠?
바람 타고 지금 장 냄새가.
어, 구수한 냄새.
좋아, 좋아. 맛있어. 이야, 안녕하세요.
아, 여기 대체 뭐 하는 곳일까요?
마님, 생리 왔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보니까 고령군 군청에서 나오셨어요?
그렇네.
네.
진짜 살아보기를 제대로 알려주시려고 전문가가 오신 거잖아요.
맞아요.
네.
야.
우리 지금 현재 살아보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죠?
네.
그럼 여기 지금 한옥에서 진행하는 거예요?
아, 예, 그렇습니다. 이 생비원이라는 한옥에서 지금 현재는 여섯 분이 지내고 계십니다.
네. 여섯 분이.
네.
아니 그러면은 우리 살아보기는 몇 개월 정도 하는 거예요?
우리 삼 기로 나눠서 한 달씩 거주하고 계십니다.
네.
희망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살아보기 참가자들이 한 달 동안 무료로 묵는다는 오늘의 숙소, 한옥이라 더 기대가 되더라고요.
어, 어우, 너무 살고 싶다 여기.
괜찮죠?
네, 괜찮은데요?
네.
진심이 나온 것 같아요.
한옥 좋아요, 제가.
오. 아, 바닥에?
예, 예, 그렇습니다.
와, 여기 아랫목이 어딘가? 촌캉스를 제대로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숙소. 황토방도 황토방이지만 이 view가 정말 끝내주더라고요. 보세요. 푸르푸른 산이 예쁘다.
와.
음. 푸른 산이 바로 앞에 있어요. 좋네. 숙소에만 있어도 힐링이 되겠더라고요.
좋네요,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배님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살다
가!
우리 박수 치나?
아, 진짜 근데 우리 선배님들 중에 낯익은 분이 계셔가지고.
어, 가만히 있어봐.
여기 우리 선배님 잠깐만요.
어? 어?
아니 어디서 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해 가을 경주 다봉마을에서 만났던 선배님이시더라고요. 고령에서 재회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어.
따봉!
아, 근데 진짜 신기하네요.
어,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니, 네.
또 고령에 또 살러 오셨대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마음에 드는 지역을
네.
어.
선정해서 귀촌을 하는 것도 하나의 매력이 아닐까 그런 생각.
지금 그러면 며칠째 지금 살고 계시죠, 우리 선배님들은?
지금 한 보름째.
보름째, 아 지금 다 보름된 관계세요?
아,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 다른 지역에서 경주에서 오셨어요, 그러면?
저는 경주에서 다봉에서 왔어요.
경주 따봉에서 오셨고, 경주 따봉에서 오셨고,
자, 경주. 네. 우리 선배님은요?
대구요.
대구에서 오셨고요.
저도 이하 동문입니다.
어, 짝꿍이시네요.
아닙니다. 이쪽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날 뻔하셨네요.
이하 동문이라 해버리시니까 이렇게 짝꿍인
네.
이하 동문이라 하셔가지고.
이렇게 짝꿍이시고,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제가 그죠?
네네.
우리 옆에 선배님은요?
저는 용인에서 왔습니다.
경기도 용인.
전 서울에서 왔습니다.
오, 되게 젊으세요.
야, 전국 각지에서 오셨네요. 야. 전국 방방곡곡에서 고령으로 살러 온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알찬 프로그램 덕분이죠. 오늘은 지천에 깔린 산나물을 캐는 날인데요. 산 정상까지만 안 가면 돼요.
아니요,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벌써 힘들어져가지고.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여긴가요? 아유. 가는 길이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어,
아, 길이 없네요, 보니까.
네.
아이고, 아이고, 나리 씨.
네.
어, 잠깐 쉬다 가려고요.
안 다친 거 아니죠?
예, 예, 안 다쳤어요.
안 다친 거 아니냐고요?
예, 안 다쳤어요.
머위가 요게 머위예요. 요 요런 게 머위예요. 근데 이제 머위가 지금은 철이 지났으니까 조금 억세요. 억세지만은 얘를 껍질을 벗기면 굉장히 부드러워져요. 삶았을 때 우리 쌈밥 말이 하는 거 있죠. 그렇게 드시면 아주 맛있어요. 쌉쌀하니. 그리고 줄기는 뭐 볶아서 드셔도 되고.
아, 이런 향이구나.
응. 그래, 향이 좀 진해.
아, 그래요, 언니?
음.
음.
이거 된장에 무쳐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아, 정말요? 음.
와, 정말 여기 모이 많다. 어, 진짜. 이래 자연에서 뜯어가지고 더 맛있겠어요. 야, 그늘 속에 이거 먹고 이런 게 많아.
혹시 요리 연구가 아니십니까? 얼마나 맛있게요. <laughs> 어머, 재밌어요?
네, 저 너무 재밌어요.
어머니 행복하세요?
<laughs> 네, 네, 행복합니다.
대구에서 이렇게 농사를 지어보신 적 있어요?
없어요.
그죠?
네.
응.
한 달 사이에 여러 군데서 많이.
아, 어디 어디 지역 살아보셨어요?
아, 처음에는 은퇴하고 동남아에 좀 살다가.
응. 동남아요?
예. 그 제주도에도 한번 살아보고.
제주도 살아보고.
강원도도 살아보고.
해외까지 가보셨네요.
네.
살아보기 전문가시네요.
그러니까요. 우리 문정욱 씨 부부는요, 한평생 교편을 잡은 교사 출신인데요. 퇴임 후 시골살이를 꿈꾸게 되면서 인생 이막을 펼칠 귀촌지를 찾고 있는 중입니다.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음.
고령에 지금 한 보름 사셨잖아요.
네, 네.
어때요? 나 진짜 살아보니까 이게 제일 좋다는 부분이.
아, 고령은 특히 자연 환경이 아주 뛰어난 것고, 그다음에 둘째는 자연재해가 없어요.
음.
아, 그뿐 아니고 고령은 대구를 에서 인접 도시이지만은 요 그 부근에서는 가장 땅값이 좀 싸다고 지금 생각됩니다.
아.
그래서 저희들이 귀농하는 사람들이 어, 경제적인 도움도 받을 수 있고 달빛 고속철도가 놓인다고 보는데 그래서 장래에 그렇게 된다면은 고령의 미래 발전성이 굉장히 높다고 또 보고
싸다, 이거는 좀. 네. 네. 그 말은 즉슨 땅값이 지금은 싼데 나중에
전문가처럼 말씀을 잘하시네요.
미래 가치까지, 투자 가치까지.
땅값이 수직 상승할 수 있다. 나연 씨, 저 좀
선생님이라서.
예, 예, 빨리 가세요. 까보네. <laughs> 어머니 여기 고령에 오셔가지고 뭐 어떤 어떠한 체험하셨어요?
고사리 꺾기, 그다음에 뽕나무 꺾기, 그다음에 저 뭐야 옥수수 심기, 다도 체험, 그다음에 복숭아 저
와.
보름 사이에 이걸 다 하셨다고요?
네, 어마어마하죠.
블루베리 농장 가서 저희들 블루베리 따서 먹어보고,
살 수가 없어요.
와, 그 짧은 시간에.
그다음에 네, 딸기 따가지고 지금 딸기잼 방금 만들어놨어요. 네, 저희들 빵에 찍어서 한번 맛보여드릴게요.
아니 지금 보름 되셨다는데 체험을 엄청 많이 하셨네요.
네. 네네. 정말 알찬 제가 체험을 했습니다.
그 우리 운영자님 욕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좀 큰 그림이셨네요. 웃고 떠드는 사이 어느새 머위가 수북이 쌓이고 산나물 채취 체험도 끝이 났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머위를 한 바구니 가득 안고 다시 숙소를 향합니다. 이번엔 저희보다 먼저 살러 온 선배님의 방을 구경하러 가보는데요. 야, 그럼 우리 어머니 방이 여기예요?
네, 여기에요, 저희들 방이.
두 분의 약간 신혼방.
<laughs> 신혼이 됐죠.
방 이름이 매화네요.
매화방이네요. 오, 아늑하니 좋다. 실례하겠습니다. 음. 인심 좋은 선배님께서 직접 수확해 만든 딸기잼을 내어주셨어요.
입맛이 맞을란다.
음. 건강한 맛이죠?
음.
네.
이건 그냥 싱싱한 딸기를 먹는 건데요?
음.
음.
딸기가 통째로 들어가 있으니까.
음. 그럼 두 분 중에 누가 먼저 나를 따르라 하셨나요?
제가 이제 퇴임을 하면은 농촌에 와서 살아야 되겠다.
아하.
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아.
그러다가 이제 우리 집 사람이 이제 좀 이래 조금 아픈 병이 걸렸었어요. 그래서 예, 예.
괜찮으셨다고요?
근데 어느 날 몸이 자꾸 안 좋아서 어 뭐 어딘가 싶어가지고 검사하니까 유방암이 나왔어요.
아이고.
응. 근데 그것도 또 사실 좀 기수가 높은 삼 기까지도 됐는데 에, 의외로 어, 수술하고 그다음에 뭐 전부 다 하고 난 다음에 <clears throat> 정말 제주도도 가고 그다음 강원도도 가고 뭐 아니 그래서 그런지
어, 병이 거의 완치되다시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완치가 거의 되니까 우리 사람 위해서라도 농촌 와야 된다.
아, 다행이네요. 그죠?
그런
계속 오 년 동안은 항암제를 계속 먹기는 먹어야 되지만 암이라는 걸 잊어버리고 지금 시골 생활에 지금 너무 <laughs> 심취해서 재밌게 지금 지내고 있어요. 네. <laughs> 네.
또 우리 선생님의 사랑도 한 몫을 했습니다.
아버님 사랑도 맞아요, 맞아요. 서로가 있기에 또 함께 극복하시고 이겨내시고 그죠?
네.
사랑하는 서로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아, 뭐 부끄럽게 자꾸 그러시면 경상도 남자들은 좀 이래.
맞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부탁드리는 거죠. 이런 때 또 안 하면 또 언제 하시겠어요?
저는 저보다 조금 더 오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무리 봐도 우리 남편만큼 잘생긴 분이 없고 <laughs> 그다음에 네.
너무 보기 좋은데요?
<laughs> 영원히 사랑할 사람이다.
와.
사랑해요. <laughs> 네.
예, 사랑해요. <laughs> 끈질기다.
제가 끝까지 부탁드렸거든요. <laughs> 저희가 이야기꽃을 피우던 그 시각 다른 선배님들은 뭘 하고 있을까요? 살아보기 멘토와 함께 깊고 구수한 얘기를 나누고 있었는데요.
모든 걸 갖추고
선배님들! 아이고. 저희도 같이 해요. 장수대 엄청 많네요. 네.
다 된장이 들어있어요.
이게 다 장이 들어있다고요?
예, 예.
지금 얼핏 봤을 때는 한 백 개 되는 것 같은데,
엄청 많은데요?
백 개는 좀 넘어요.
와, 이 년 또, 이 년 묵은 장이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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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이 난다.
어. 어, 빛깔 너무 좋네요, 정말.
그렇죠.
예.
괜히 이 년 묵은 장이 아닙니다. 향이 진짜 구수하다. 너무 진해요.
아니 이게 장이 숙성이 잘 되면 단내가 나요.
네, 네.
잡내가 안 나고 요 항아리 주변에 오시게 되면
맛이 더 다르다.
맞죠?
예.
저희와 구면인 선배님도 장맛을 보는데요.
천상의 얘기인 것 같아요.
천상의
맛.
천상의
천상의 맛이다.
이 장을 하게 되면 주변에 축사가 없어야 되고 주변 공기가 좋아야 되고 주변 환경이 좋아야 되고 물이 좋아야 되고 이렇거든요.
아,
그럼 사장도 이뻐야 되고.
아, 야, 오늘 정답 얘기하셨어요.
덤으로.
어떻게 이렇게 장을 그래 담그게 되셨어요?
음. 저희 모친이 이 장을 굉장히 맛있게 담가요. 음. 그래서 저희가 오남매지만은 이어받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아까운 거를 배워놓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래서 배웠어요.
여기까지 살러 왔는데 장 맛만 보기 아쉽죠?
지금부터는 고추장 만들기를 할 건데요. 어. 제가 미리 조청은 다려놨거든요.
일단 조청과 메주가루, 고춧가루를 준비합니다.
메주가루를 여기 조청에 한번 부어보세요. 메주가루. 예, 다 부어요, 다.
어, 메주가루.
숟가락으로 한 방향으로 한번 저어보세요. 그러면 이 뭉쳐있는 몽울이 잘 풀어져요. 이제 몽울을 어느 정도 풀었으면 고춧가루를 넣으세요.
조청 백 개, 그다음에 메주가루 오, 그다음에 이건 육십.
야!
저렇게 막 섞어도 돼요?
그럼요. 무서워요. 본연의 맛이 좋기 때문에. 이거 봐요. 엄청 걸쭉해졌어요. 이거 완성, 완성된 거죠? 우와!
참 잘했어요.
짠!
짠.
오! 제 손으로 직접 만든 고추장 얼마나 맛있게요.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아니 지금 향기가.
너무 맛있어. 어. 와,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음.
집으로 싸가지고 갔겠네요.
못 느끼겠죠? <laughs> 싸가지고 왔어요. <laughs> 아니 우리 아버님들은 조금 어색해 보이지 않아요? <laughs> 아, 잘 만드시긴 하신 거죠?
다들 말씀이 없으셔요.
만드는 과정이 너무 재밌고 아, 신기해요.
잘 만들어졌어요?
그건 모르겠어요.
아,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야, 잘 만드셨네. 이거 누구랑 드실 거예요?
가족끼리 먹어야죠. 어. 네. 또 이렇게 한 달 살기 남편이 보내줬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한 달 살기를 이렇게 데리고, 데리고 오려면 남편을 이걸로 꼬시려고요.
아, 고추장 맛으로 꼬셔보려고요?
네. 네.
너무 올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올 것 같아요. 고령에 오면 이렇게 맛있는 고추장을 내가 매일 해주겠다.
야. 자, 취나물과 뽕잎, 돌나물 등 향긋한 산나물이 다 모였습니다.
오전에 채취한 머위를 마지막에 넣을게요.
아침에 함께 딴 머위로 활용 점정을 찍고요. 갓 담근 고추장까지 듬뿍 넣은 다음 쓱싹 쓱싹 비벼 비벼 shake shake it 맛있게 비벼주면 노 이리표 산나물 비빔밥 완성입니다.
아.
너무 맛있겠네요.
진짜 맛있겠어요.
진짜 나물 반, 밥 반이네요.
저희 나물이 많아야 맛있어요, 나물밥은.
네. 모두의 정성이 듬뿍 들어간 산나물 비빔밥을 맛보는데요. 평소 도시에서 먹던 비빔밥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비교 불가해요, 진짜.
아, 지금 당장이라도 저기 살고 가고 싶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배고파요.
아니 이 맛은 음. 둘이 먹다 하나 주고 아.
조심히 가세요. 멀리 못 나갑니다.
말을 못하시네요.
제가 다 먹겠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죠? 아니, 일단 고추장 맛이 너무 좋으니까.
서울에 계신 부모님한테 좀 미안한데.
어, 왜, 왜, 왜 미안해요?
네, 저 혼자만 와서 먹으니까 미안하네.
아.
같이 먹고 싶어요. 네.
맛있게 먹었는데 가수님도 오셨으니까 노래 한 곡 어떻습니까?
너는 누구냐? 나는 누구냐? 이 땅에 태어난 우리 모두 신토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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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토불이야. 다리야 보리야 콩이야 밭이야 신토불이 신토불이야. 자, 놀자!
그래. 선배님 아니에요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아니 그림 그리시나 보다.
혼자 치유를 해봐야 되겠다.
야, 오늘은 또 어디로 가는 거예요? 모두를 놀라게 한 그것의 정체는 다음 주에 공개됩니다.
네, 살다가 하면서 고령에는 왜 이제서야 갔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특히 이제 풍경으로만 따지면 지금까지 나왔던 마을 중에서 아마 최상위권이 아닐까 싶은데요. 어, 아름다운 저수지, 또 계곡, 이게 또 산으로 삥 둘러싸여 있잖아요. 배산임수 지형까지.
네.
그리고 무엇보다 대구에서 가깝습니다, 고령이.
아, 그 점이 또 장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사실 뭐 진짜 대구에 인근 인, 있는 데다가 또 비교적 땅값이 저렴한 편이어가지고 정말 귀농귀촌하기에는 최적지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거기다가 이 살아보기 프로그램도 너무나 알차더라고요. 이 산나물 채취부터 전통 장 담그기 그리고 전통 한과 만들기, 다도 체험까지 어, 정말 너무나 매력적인 체험들이 많아가지고요.
음.
어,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은 우리 고령 노 일 위에 오시면은 바로 살고 싶어질 것 같아요. <laughs>
아유, 그러니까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번 마을은 숙소도 한옥이었잖아요.
맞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보니까 한 번쯤 꼭 살러 가고 싶더라고요. 언제 한번 저희가 살아보겠습니까?
아, 그러니까요. 꼭 오셔야 됩니다. 한옥 너무나 고즈넉하니 좋았고요.
음.
일단은 살아보기를 하면은 이 숙박비가 무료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어.
어.
싶습니다. 또 고령 역시 월 연수비 삼십만 원씩 드리고요. 또 체험비까지 무료라고 하니까요. 아, 진짜 귀농귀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우리 고령의 덕곡면의 노 일 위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 가지 조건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다음 주 두 번째 이야기도 기대하겠습니다. 표나 리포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문화체육관광부와 관광공사가 주관하는 유월 여행의 달을 맞아서 경상북도에도 다양한 관광 행사들을 준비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내일까지 칠만 원 이상 경북 숙박 상품을 예약하면요, 어, 오만 원 할인권을 지원하는 등 다양한 혜택들이 주어진다고 하니까요. 여행 계획 세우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